아, 그래요?
오, 뭐야.
끝에 끝에.
뭐야? VPO다. 아싸, 아싸, 내가 잡아야지.
안 돼. 내가 잡을 거야.
한 명 컷, 한 명 더 있어요.
아, 졌어! 와, 아니 이거 왜지?
죽였어, 죽였어.
아군, 아군.
확인, 확인.
아, 이걸 왜 져, 내가.
저 안에서 1점 할게요. 택시 우측으로 빠졌어요, 그분들.
아, 우측으로 빠졌어, 우측으로 빠졌어. 싸운다.
폭 그만 까주세요. 나 푸시하게.
확인.
오케이, 그만 깠어, 그만 깠어.
저 외부
두 명이에요.
있어, 살아있어. 사운드 외부 오른쪽. 풀수. 나 위에서 보는 중.
우측 잡았고 왼쪽 남았어요. 왼쪽에 한 명 더 있어요.
왼쪽 잡았어, 왼쪽 잡았어, 왼쪽 잡았어.
나이스.
클리어?
왼쪽 잡았어.
클리어? 아군, 아군.
물러. 어? 희한이.
아, 잠깐만, 나.
뭐야? 2층에서 싸운데?
뭐야, 더 있다.
2층은 누구야?
2층 enemy, enemy. Enemy, 나가 붙을게.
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요, 죽였어.
어, 나 갈 것 같아.
아니 빨리 이래.
<laughs> 어, 또락스가 2 나왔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죽였어, 죽였어.
<laughs>
2층 죽였어, 2층 죽였어.
아, 2층 들어온 사운드를 못 받았어. 근데 진짜. 아, 계단에 있었네. 아.
죽였어요, 하나.
잡았어?
야외 아군이고, 야외 아군이고 잡았어요.
야, 확인 확인 확인. 나 2층 나가.
우리 2층에.